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 유튜브 채널 복지국가입니다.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많이들 아시겠지만 이제 국가가 보장해주는 제도입니다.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이제 급여를 제공해서 최저한의 생활을 보장해주는 제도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수급자를 되게 창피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나 부끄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기초생활수급자는 창피한 일이 아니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빈부격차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생겼던 그런 부분을 국가가 최저한으로 보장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창피한 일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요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복지 제도를 굉장히 조금 악용해서라도 받으시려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꼭 나쁜 일은 아니에요. 오히려 조금 받을 수 있는 건 다 자기가 받아서 그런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조금 다가왔죠. 하지만 잘 몰라서 신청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자세하게 조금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일단 기초생활수급자 같은 경우는 수급 제도가 총 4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생계급여, 그리고 두 번째는 의료급여, 그리고 세 번째는 주거급여, 그리고 네 번째는 교육급여가 있는데, 이 생계급여 같은 경우는 생활비를 지급해주는 조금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국가가 생활비를 지급해주는데 매월 20일에 최저한의 생활비를 지급해드리게 됩니다. 국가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는데 1인, 2인, 3인, 4인 이렇게 총 6인까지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1인 기준으로 봤을 때 52만 원가량이 통장으로 이제 지급을 받게 됩니다. 2인으로 갔을 때는 더 많아지겠죠. 대부분이 아마 한 3인, 4인 가족분들이 많이 해당되는 분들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분들이 꼭 이 생계급여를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의료급여 같은 경우는 이제 돈으로 지급되는 게 아니라 의료비를 감면해주는 제도예요. 병원에 갔을 경우에 병원비가 이제 10,000원도 안 나오고, 약국에 갔을 때 약값이 한 500원도 안 나오고 이런 제도인데, 사실 의료급여 같은 경우는 저희 가족도 한번 혜택을 봐봤었어요. 아버지가 이제 수술을 하게 됐었는데 이제 병원비가 없었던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좀 한번 제도를 받아봤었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었습니다. 이 기초생활 수급이 그냥 긴급 기초생활 수급이라는 게 있어요. 뭐 긴급 의료급여 제도, 뭐 긴급 생계급여 제도, 긴급 교육급여 제도 뭐 이런 게 있겠죠. 이게 당장 갑자기 생활이 어려웠지만 이 제도를 잘 몰랐던 분들이 갑자기 상황에 들닥쳤을 때 지원해주기 위한 제도예요. 그런 부분도 있다는 점은 조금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다음 주거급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쪽방에서 이제 노숙인 생활센터에서 일을 하면서 많이 조금 가장 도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서울에 살고 있고 혼자 살면서 월세 한 30만 원에서 40만 원가량 내고 있으면 국가에서 최대 한 20만 원가량 정도의 이제 주거급여 월세를 이제 도와주는 제도예요. 주거급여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조금 많이 바뀌어서 부양의무자 제도도 굉장히 많이 없어졌고, 이게 들어갈 수 있는 진입 장벽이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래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꼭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교육급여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를 가진 기초생활수급자나 뭐 한부모 부모 등에 많이 해당되는 제도겠죠. 학비나 이제 자녀의 학비나 교재비를 조금 지원해 드려요. 뭐 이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뭐 나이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나중에 뒤에 영상에서 한번 자세히 다뤄보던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초생활수급자를 이제 다 신청을 할 때 중요한 사항들이 있어요. 이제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사회복지 공무원분들이 판단할 때 이분들이 부양의무자가 있느냐, 그리고 근로가 가능한 상태냐, 그리고 중위소득에 이제 해당이 되느냐를 가장 먼저 판단을 하게 되는데, 부양의무자 같은 경우는 이제 자녀와 부모가 그 이제 해당된 대상자의 부양할 능력이 있냐 없냐를 가장 판단하게 돼요. 물론 부양할 능력이 있다고 되면 당연히 이제 신청할 수가 없게 되겠죠. 하지만 이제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단이 나면 이 부분은 관할 동주민센터에서 공무원분들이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근로능력 상태를 먼저 판단을 하게 되는데, 근로능력 상태 같은 경우는 부양 의무자에게도 굉장히 적용되는 부분이에요. 먼저 근로능력이 없어야 돼, 당연히 없어야지만 이제 신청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먼저 65세 이상이냐, 아니면 중증 장애인이냐, 아니면 의사 판단에 의해서 근로능력이 할 수 없다라고 판정을 받았느냐라는 게 필요한데, 그래서 근로능력이 없다라고 판정을 받는 데는 조건이 조금 있어요. 최소 2개월 이상의 통원 치료 기록이 필요하고, 의사의 소견서나 이제 진단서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해당이 된다고 하면 관할 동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 신청할 시에도 중요한 사항들이 있어요. 먼저 이제 지금 내가 어느 상태에 살고 있느냐, 월세를 살고 있는지 뭐 전세를 살고 있는지 자가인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단 전세나 월세라면 계약서를 가지고 가야 되고, 뭐 자기 집이라 그러면은 뭐 이제 그 등기부 등본이나 이런 걸 떼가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득에 대해서도 판단을 할 텐데, 이게 중위소득에 의해서도 판정이 나고, 이제 통장 거래 내역을 확인을 해봐요. 이분이 통장 거래 내역이 있다 없다에 따라 다른 게 아니라, 통장 거래 내역이 있겠지만 돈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느냐, 얼마만큼의 금액을 가지고 소득을 벌고 있으며 지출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공무원들 분들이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분 모든 걸 다 판단한 상태에서 신청을 들어가게 되고, 이제 중위소득에 제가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중위소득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조금 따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 다음 영상에서 중위소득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기초생활수급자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중위소득에 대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하여 복지국가였습니다. 안녕.